그동안 우리가 로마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는 사실을 말씀을 통해서 듣게 되었습니다. 우리 안에 선한 것이 하나도 없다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었죠. 또한 율법으로도 의롭게 될 수 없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그 말씀 믿으시죠? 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의롭게 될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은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았는지, 우리가 어떻게 의롭게 되었는지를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이 복음의 핵심이죠. 21, 22절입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율법이 아닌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는데 그 의, 그 하나님의 의는 이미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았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았다라는 게 무슨 뜻일까요? 구약의 말씀이 이미 하나님의 의에 대해서 예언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의, 하나님의 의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의가 되신다라는 것을 이미 구약의 여러 말씀에서 예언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탄생과 예수님의 사역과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 그리고 다시 오심에 대한 그 모든 것들이 이미 구약에 기록되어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부활하심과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과 다시 오심에 대한 그 말씀을, 구약 말씀을 풀어서 제자들에게 전해주지 않습니까? 그때 그들이 그 말씀을 듣고 마음이 뜨거워졌잖아요. 이미 이렇게 하나님의 의는 갑자기 나타난 것이 아니라 이미 율법 가운데 하나님 말씀 속에 말씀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하나님의 의이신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예수님을 믿음으로 그 하나님의 의를 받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받은 그 하나님의 의는 차별이 없다라고 말씀해요. 여러분, 차별이 없다는 말이 무슨 뜻이죠? 그 사람이 누구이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의롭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 전에는 누구만 의로워질 수 있다고 했어요? 유대인들만. 그래서 의로워지려면은 유대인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할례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율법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이방인들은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는 거죠. 차별이 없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누구인지, 남자든 여자든 주인이든 종이든 이방인이든 유대인이든 그 사람이 어떠한 사람이든지 정말 그 사람이 예수님을 믿으면 차별 없이 하나님의 의를 받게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여기서 이제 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가 예수님이라고 했는데, 그럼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가 의롭게 된다라고 한다면 거기서 말하는 의는 무엇일까요? 여기서 말하는 의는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입니다. 우리가 의롭게 살아서 의인이 된 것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바라봤을 때, 아, 너는 의인이야 라고 말씀할 때에 우리가 의롭게 살아서 의인이라고 말씀한 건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하신 분들이 있어요. 목사님, 저는 구원 못 받을 것 같아요. 왜요? 제가 의롭게 못 살아서요. 내가 착하게 못 살았어요. 제가 나쁜 짓 많이 했습니다. 저는 지옥 갈 것 같아요. 그분은 복음을 모르는 거죠. 하나님의 의를 모르는 거죠. 예수님을 모르는 거죠. 저와 여러분이 의롭게 된 것은 어떠한 행위로 내가 의롭게 살아서 의인이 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져서 의인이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의인이 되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관계가 회복됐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되었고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자가 되었다라는 거죠. 23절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어요. 이 말은 율법을 잘 지키는 사람도 모든 사람 아닙니까? 그래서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은 다 죄를 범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는 말이 무슨 뜻이죠? 이 영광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자잖아요. 임재. 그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만날 수 없다. 왜요? 죄인이기 때문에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날 수 없어요. 이게 하나님과 관계가 깨어진 거죠. 성경에는 이것을 죽음이라고 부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된 것이 죽음이죠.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죽음에 이르렀다. 하나님 관계가 깨어졌다라는 거죠. 깨어진 하나님의 관계가 어떻게 다시 회복되었습니까? 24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여러분, 이게 복음이에요. 24절이 복음. 여러분, 이 복음을 붙잡고 사셔야 돼요. 예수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이 속량이 무슨 뜻입니까? 값을 치르고 대가를 치르고 산 것이 속량이에요. 이것은 이제 노예, 어떤 노예가 있습니다. 그 노예의 몸값이 있잖아요. 그 노예 몸값을 지불하고 그 노예를 내가 산 것, 이것이 속량이에요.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속량이라는 말은 예수님의 핏값으로 우리를 사셨다. 죄의 종이었는데 죄의 종으로 살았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핏값으로 우리를 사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다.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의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셨다라는 것이죠. 25절입니다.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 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움을 나타내려 하심이니라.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화목 제물로 세우셨다. 화목 제물이 뭡니까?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를 화목, 화해하기 위해서 한 제사예요. 그때 드려지는 제물이 화목 제물이죠. 예수님께서 화목 제물이 되셨다.
근데 이것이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나타냈다라는 말씀이에요. 왜 그럴까요? 만약에 화목 제물 없이, 예수님의 죽으심 없이, 희생 없이 그냥 저와 여러분을 용서해 주셨다면, 저와 여러분을 의롭게 하셨다면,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이 의롭지 않은 거죠. 왜냐? 죄의 삯은 사망 아닙니까? 죄를 지으면 그 대가를 치러야 돼요. 또 노예가 있습니다. 노예가 있는데 내가 그 노예가 마음에 들어. 그래서 돈을 지불하지 않고 그냥 노예를 데리고 오면 여러분 불법이잖아요. 노예를 내가 데리고 오고 싶으면 그 노예 몸값을 줘야 정당하죠. 그게 의로운 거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의롭다, 하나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라면 그 죄값을 치르셔야 했다는 거죠. 그래서 그 죄값을 치르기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예수님이 화목 제물이 되어주셔서 그 값을 치르심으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었기 때문에 그것이 하나님을 의롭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라고 해서요, 하나님 마음대로 막 하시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정의롭고 공의로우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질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질서를 지키셔야 되잖아요. 예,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의로움을 나타내기 위해 화목 제물로 예수님을 세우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26절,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의도 나타내시면서 하나님이 의롭다라는 것을 나타내면서 예수님 믿는 자들도 의롭다라고 하셨다라는 거죠. 여러분, 여기까지는 하나님께서 하신 거죠? 그러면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합니까? 27절, 그런즉 자랑할 때가 어디냐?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 의로워지지 않고 오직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기 때문에 구원을 자랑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구원을 자랑할 수 없다, 이 말씀을 오해해서 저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습니다, 그렇게 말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자신의 어떠한 의로움을 내 행위로 내가 의롭게 되었음을 자랑하지 말아라. 자신의 신앙을 자랑할 것이 없다. 왜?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이것을 정말로 믿고 경험한 사람은요, 다른 사람을 정죄할까요, 안 할까요? 못합니다. 안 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 정죄할 수가 없어요. 왜? 나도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는데 예수님을 믿음으로 은혜로 내가 구원을 받았는데, 내가 은혜로 하나님의 의인이 되었는데 내가 뭐라고 다른 사람, 아유 저 사람 왜 저래 라고 판단할 수 있겠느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복음을 경험한 사람은요, 겸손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복음을 경험하지 못하면요, 사람이 신앙생활 하면 할수록 교만해집니다. 아, 내가 말이야 하면서 내가 그동안 어떻게 했는데, 내가 그동안 하나님 어떻게 섬겼는데, 그러면 다른 사람을 막 비난하고 정죄하죠. 아, 뭐 저러고도 무슨 한정 직분자야? 하면서 막 힐난해요, 비난해요. 만약에 우리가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판단하고 비난한다면 하나님께서 그래, 네가 그렇게 잘났냐? 그렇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의롭다 여기지 않는다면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겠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는 끊임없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내가 너희를 용서해 준 것처럼, 내가 너희를 그냥 의롭다 여긴 것처럼 너도 다른 사람들을 비난하거나 정죄하거나 판단하지 말고 그냥 사랑해라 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28절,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저와 여러분, 의롭게 된 것은 율법의 행위가 아닌 믿음으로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뭘까요? 믿음이에요. 믿음. 여러분, 이 믿음이 참 어려워요. 믿어져야 말이죠. 예, 믿어지지가 않는데 문제죠. 그래서 구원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예요. 왜냐? 믿어지는 것도 은혜이기 때문에. 예, 믿어지는 게 은혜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이 시간 우리가 새벽에 이렇게 나와서 말씀을 듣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하나님을 믿는 것, 정말 예수님을 내가 주님으로 믿는 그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아 구원받지 않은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가족에게, 또 우리 이웃들에게 이 믿어지는 은혜가 부어져서 함께 예수님 믿고 구원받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29절 31절입니다. 하나님은 다만 유대인의 하나님이시냐 또한 이방인의 하나님은 아니시냐? 진실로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시느니라. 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한 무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아멘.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다고 해서 율법이 필요 없다라는 뜻은 아니에요. 여러분, 율법은요, 나쁜 게 아닙니다. 율법은 하나님 말씀이죠. 율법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주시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킴으로 구원을 받는 것은 아니지만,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간다는 거예요. 아, 내가 이제 믿음으로 구원받았으니까 이제는 내 마음대로 살아도 돼. 뭐 내가 뭐 행위로 구원받는 게 아닌데. 그렇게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진짜 예수님을 믿어 하나님 관계가 회복되어진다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고 싶어지죠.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예수님 믿어보니까 주님을 위해 살고 싶잖아요. 네. 정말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이것에 대한 고민이 있단 말이에요. 이게 정상이에요. 여러분, 그것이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감동이고, 예수 믿음으로 우리 안에 성령이 오시니까 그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영적인 힘을 주기 때문에 우리는 오히려 더욱 예수님 믿기 전 유대인들이 하나님 말씀을 지키려고 애쓰는 것보다 예수님 믿은 우리들이 더욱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마음의 중심으로 모시고, 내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깨닫고 오늘도 그 복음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이제 합심해서 기도할 텐데, 하나님, 우리 안에 믿음을 주시옵소서. 정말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모시고 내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그 구원의 확신을 갖고 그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며 오늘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그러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합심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선한 것이 하나도 없는데 우리를 의롭다 여겨주시고 하나님 저희들을 만나주시고 자녀 삼아주신 그 은혜에 감사하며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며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직 예수님 믿지 않은 우리 가족들, 친지들이 있습니다. 이웃들이 있습니다. 예수님 믿을 수 있는 은혜를 주셔서 그들도 함께 하나님의 자녀되어 구원받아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은혜를 주시고 예수님을 믿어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의롭다 하여 주시고 구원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자랑할 것이 없음을 고백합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고 겸손히 주님을 섬기며 이웃을 섬기며 살게 해주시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성령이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